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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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에 셋!
하나, 둘!
우양우! 야, 임마! 누가 맞아! 지금부터 소지품 검사를 실시하도록 하겠다. 뭐야 이거? 악보 아주 건전해. 김세현 통과! 가만 열어봐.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열리지?
열어봐 빨리.
이게 안 열리는
안 열리긴 뭐가 안 열려? 어, 뭐야 뭐야?
아니, 아니 그냥
십구 금. 그냥 합수야. 괜찮아, 줘봐.
이거 진짜 안 돼요. 이거 진짜 안 돼요. 진짜 그냥 지성이 하는 거야. Oh my god.
얘 완전 변태구만 생긴 거답게.
저 진짜 그거 없으면 참 못
비켜! 잠 못 자도 상관없어. 뭐가 있어 여기? 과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고양이야? 이래가지고 슈퍼스타K 생방송 할 수 있겠습니까? 야! 야, 오늘 드디어 첫 생방송이네.
음, 드디어.
아.
드디어.
음, 합숙도 시작했고 진짜 다들 힘들 거야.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지. 음. 이제 진짜 치열할 거라고.
그치?
근데 탑텐들은 뭐 다 잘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처럼.
음, 그러니까. 음. 탑텐 중에서 돋보이려면 준비를 철저히 해야지.
음.
드디어 공개된 엠넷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 생방송 진출자. 완벽한 모습으로 무대에 오르기 위한 첫 단계는 합숙. 합숙소에서 제일 중요한 건 금지된 사항들을 어기지 않는 것.
여섯 개 제 거예요.
현금도 소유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엄격한 통제 속에서 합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있죠. 바로 무법자 캐릭터. 이렇게 수많은 상황이 펼쳐지는 합숙소에는 이외에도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하는데, 달달한 러브라인으로 자연스럽게 로맨틱 가이가 탄생하고 평소 이미지와는 다르게 깨알 예능감을 발산하는 개그 캐릭터도 발견됩니다.
태연 캐릭터 만들기.
웃긴 거래야.
어, 태현이 형.
어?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개그감으로 시청자들에게 어필한 주인공이 있죠. 바로 시즌 포 탑 원 로이킴.
킹콩 망고.
무대 위에서는 한없이 댄디하게, 합숙소에서는 제대로 망가진 모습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합숙 생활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동시에 시청자에게 캐릭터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랍니다.
야야야, 지난주에 탑텐 티저 나온 거 봤어?
봤지?
봤, 봤지?
응.
근데 우리처럼 튀게 찍은 사람은 없던데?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다시 보여줘볼까?
생방송 무대에서 노래 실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얘들 형 완전 아까롭게 됐던데.
그 못 알아보겠더라. 작년보다 훨씬 낫더라.
네.
바로 참가자들의 진화된 비주얼. 그런데 가수를 뽑는 오디션 슈퍼스타 K에서 비주얼이 중요한 이유는 생방송 무대에서만큼은 스타성이 돋보이는 비주얼까지 갖춘 참가자만이 심사위원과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기 때문. 그 중에서도 참가자들의 외모 변신을 가장 높게 평가하는 이승철 심사위원.
짧은 기간에 노래와 외모 모두 아주 변신이 성공적으로, 외모의 변신 또한 어, 많이 좋았고요.
이렇게 참가자들의 비주얼 변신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좌지우지하며 생방송 당락까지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노래한 적 처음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경험이죠. 이것도 언제 언제 이걸 해보고 해야겠어요.
첫 생방송 무대를 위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펑키한 스타일로 변신한 시즌 투 장재인.
신선해서 아주 좋았고요.
첫 생방송 심사위원 최고점을 기록하며 슈퍼세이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딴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가 하면 여신 비주얼로 진화해 심사위원은 물론
저희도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가족도 못 알아본 그녀, 김예림. 한편 시즌 파이브에서도 변화된 비주얼로 주목받고 있는 생방송 진출자들이 있는데요. 오늘 밤 어떤 참가자가 멋진 모습으로 무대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지 그들의 비주얼 변신도 꼭 눈여겨보세요. 내가 오늘을 위해 삼십 년을 기다려왔다. 내 필살기를 받아라! 예!
안 되겠다. 자, 받아라! 젠장, 이걸로는 안 되는 건가? 하지만 방심하긴 이르지. 자, 받아라! 얼굴 공격! 엠넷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의 수많은 라운드를 통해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 생방송 진출자. 이제부터는 새로운 필살기가 필요한 때. 이승철의 극찬과 함께 첫 생방송 무대에서 심사위원 최고점을 받은 시즌 사 로이킴. 한 번도 놓지 않았던 기타를 내려두고 오직 노래로 승부수를 띄웠는데요. 이처럼 과감하게 필살기를 선보여 새로운 매력을 과시한 참가자들이 있습니다. 엠넷 슈퍼스타 K를 통해 일편단심 한 장르를 고집해온 시즌 투 강승윤, 허각. 이들의 생방송 필살기는 바로 댄스!
숨겨둔 춤 실력을 비장의 무기로 꺼내든 두 사람. 특히 허각은 이 무대로 슈퍼 세이브까지 받았죠. 또한 wacky 필살기로 주목받은 참가자가 있죠. 바로 나, 김재흥.
럭셔리예요, 럭셔리예요. 사람이 좀 달라 보였어요.
완벽한 첫 생방송을 준비하는 마지막 단계. 무대 위에서 모두를 사로잡을 나만의 새로운 필살기를 장착하세요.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준비하면 저희 딕펑스처럼 생방송에서 무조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네, 다들 메모 잘 하셨죠? 아, 다음 주도 딕펑스만의 특별한 팁으로 다시 만나요!
딕펑스 엠넷 슈퍼스타 K 사용설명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부이!